역대상 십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다윗에게 나온 이제 베냐민, 유다, 므낫세 용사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먼저는 이제 베냐민과 유다 용사들입니다. 역대상 십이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그때에 성령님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이스라엘 광야에서 도피 생활을 할 때의 일입니다. 그때 이제 베냐민과 유다 지파 중에서 이제 용사들이 또 다윗의 편이 되기 위해서, 다윗의 부하가 되기 위해서 찾아왔는데, 다윗이 이제 그들을 맞으러 나갔다고 하는 것이죠. 그들이 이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나간 이유는 정말로 다윗의 편이 되기 위해서 온 것인지 아니면 사울왕의 간첩 노릇을 하기 위해서 온 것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이었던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제 그 사람들에게 정말로 나를 도우러 왔다고 하면 너희가 나와 하나가 될 것이지만 만약 속이려고 왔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감찰하시고 심판해 주시길 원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때 이제 성령님이 아마샤를 감동시켜서 다윗에게 말하게 하죠. 여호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다윗과 다윗을 돕는 자들에게 평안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다윗이 그를 또 사령관을 삼죠. 자, 이렇게 보면 다윗이 자신의 부하가 되겠다고 온 사람들을, 그 용사들을 한 번에 그냥 싹 믿질 않았다는 거예요. 이제 경계심을 갖는 거죠. 진짜로 나를 도우러 왔을까? 아니면 간첩 노릇을 하러 왔을까? 이렇게 의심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다윗이 여러 번 곤경에 처했기 때문에 그러죠. 그일라에 있을 때 보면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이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나오는데 블레셋 군대가 그일라 성읍을 약탈할 때 다윗이 그일라 성읍을 구원합니다. 그일라 사람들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해줘요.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고 구원해줬는데 누군가 이 사실을 사울왕한테 고소를 해가지고 신고를 해가지고 사울이 이제 그일라로 다윗을 죽이려고 그일라로 온 적이 있습니다. 또 한 번은 이제 십광야, 사무엘상 이십육 장에 나오는데 십광야에 피신해 있을 때 또 십사람 중에 누군가 그 사울에게 또 신고를 해가지고 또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또 십광야로 오죠. 그래서 같은 유다 지파인데도 이제 다윗을 신고를 한 거예요. 자, 이렇게 세상에는 악한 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다윗이 여러 번 이런 곤경에 처했기 때문에 그냥 순수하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경각심을 가지고 진짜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인지 아니면 사탄이 저 사람들 통해서 어떻게 장난질하는지 이렇게 조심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사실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 항상 갖춰야 될 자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도 가룟 유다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찾아온다고 해서 도와준다고 해서 아무나 다 믿을 수는 없죠. 그래서 세상에는 도와주는 척하면서 피해를 주는 사람, 사기를 치는 사람, 앞에서는 칭찬하고 뒤에서는 험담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건 뭐 의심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조심하는 거죠. 항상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또 복음을 전하고 그래야 되는데, 복음을 전할 때 정말 예수님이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좋은 마음으로 다 믿었다가는 이 사탄에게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 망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죠. 하나님 정확히 알 수가 없으니까 하나님이 심판해 주시기를 바란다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나님 의지하고 잘 분별해야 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제 므낫세 용사들이에요. 역대상 십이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다윗이 전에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가서 사울을 치려 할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두어 사람이 다윗에게 돌아왔으나 다윗 등이 블레셋 사람들을 돕지 못하였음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서로 의논하고 보내며 이르기를 그가 그의 왕 사울에게로 돌아가리니 우리 머리가 위태할까 하노라 함이라. 다윗이 시글락으로 갈 때에 므낫세 지파에서 그에게로 돌아온 자는 아드나와 요사밧과 여디아엘과 미가엘과 요사밧과 엘리후와 실르대이니 다 므낫세의 천부장이라.
이 무리가 다윗을 도와 도둑떼를 쳤으니 그들은 다 큰 용사여 군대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그때에 사람이 날마다 다윗에게로 돌아와서 돕고자 하매 큰 군대를 이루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았더라. 자, 이제 다윗이 이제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로 피신했죠. 그래서 시글락을 시글락에서 거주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블레셋 아기스가 이제 이스라엘을 침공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도 은혜를 입었으니까 또 다윗 블레셋 군대 편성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했는데 그때 블레셋 장군들이 다윗은 믿을 수가 없다. 전쟁터에서 우리를 배신하고 사울왕 편이 되면 우리가 큰 곤경을 당한다. 그래서 이제 반대를 하죠. 그래서 강력하게 반대해서 어, 블레셋 왕 아기스도 다윗을 시글락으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자, 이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다윗이 블레셋 군대가 돼서 이스라엘과 싸웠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다윗을 인정하지 않죠. 블레셋 편이 됐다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였다고. 그래서 다윗을 거부했을 겁니다. 그러면 다윗이 왕이 될 수가 없고 무력으로 왕이 된다고 해도 반란이 일어나겠죠. 근데 이제 어, 이 블레셋 군대로 싸우지 않고 시글락으로 돌아옴으로 인해서 어, 이제 이스라엘의 나중에 왕이 되는데 문제가 생기질 않죠. 그리고 또 시글락으로 돌아왔을 때 그때 아말렉 족속이 약탈을 했죠. 시글락에 있는 어, 다윗의 백성들을 약탈을 잡아가고 재물을 약탈해 갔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전쟁터에 나가 있었다고 하면 이제 다윗에 따르는 그 부하들, 부하들의 가족들이 다 잡혀가고 약탈당하고 그랬으니까 전쟁에 이기고도 난리가 나겠죠. 어, 다윗의 편에 섰던 사람들이 이제는 다윗을 배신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거예요. 어, 시글락에 왔을 때도 약탈 당한 것만으로도 어, 자기 가족들이 끌려갔다고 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부하들이 있었죠. 어, 그랬는데, 그랬는데 그걸 찾아오지 못했다면 다윗이 아마 거기서 끝났을 거예요. 다윗의 인생은 거기서 끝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글락으로 돌아옴으로 인해서 어, 이제 그 아말렉 족속에게 붙잡혀간 가족들을 다 찾고 재물들을 다 찾게 됩니다. 그런데 또 이때쯤 시글락으로 돌아왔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므낫세 지파 용사들, 므낫세 지파 용사들이 이 천부장들이 사울 왕을 버리고 다윗에게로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울 왕은 전쟁에서 패배하고 자살하고 비참하게 인생을 마감을 했는데, 다윗의 그 이런 므낫세 지파에서 천부장들이 천 명의 군사를 이끄는 그런 군대들이 많이 와가지고 결국 이제 아말렉 족속을 잡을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다윗의 그 육백 명의 용사가 있었는데 그 사람들 중에 또 이백 명은 남잖아요. 힘들다고. 그, 그 사백 명으로 아말렉 족속을 이긴 게 아니고 여기 므낫세 지파 천부장, 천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있는 그 천부장들이 여러 명이 와가지고 그들과 함께 아말렉 족속을 격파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죠. 이렇게. 응? 그래서 그리고 이제 나서 또 승리하고 그러니까 더 많은 용사들이 아마 이제 사울 왕이 패배했으니까 그 흩어진 용사들이 다윗에게로 왔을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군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군대와 같아 됐다. 어? 굉장히 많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 이 시글락으로 돌아오는 사건, 어, 전쟁터에 나갔다가 시글락으로 돌아오는 사건, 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침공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사울 왕은 완전히 끝장이 납니다. 이제 불행하게 됐어요. 그러나 다윗에게는 축복이 되죠. 그래서 이, 이 승리로 인해서 시글락으로 돌아오고 아말렉과 싸워서 승리하고, 이것으로 인해서 이제 다윗은 어, 이 유다 지파의 왕이 돼요. 헤브론에서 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한 가지 사건인데 이스라엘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 이 한 사건을 통해서 어, 이 한 사건이 사울에게는, 사울왕에게는 불행이 되어지고 다윗에게는 축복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자, 이 한 사건이 두 가지로 나눠져요. 이렇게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사울에게는 심판을 하시고. 아, 그래서 다윗이 이런 은혜를 입은 것이 뭡니까? 다윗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그러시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한 가지 사건을 통해서 누군가는 불행하고 누군가는 행복해지는 거예요. 다 그런 것을 결정하는 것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줄을 믿으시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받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따라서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또 다른 영혼을 구원하는 축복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